진짜 이게 40만 원, 50만 원 주면서 할 일인가? 솔직히 법무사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법무사분들 되게 공부 많이 <laughs> 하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할 일은 아닌 것 같다. 이거는 그냥 개인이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작월드TV의 아이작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셀프등기, 아파트 셀프 등기에 대해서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굉장히 뭔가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처음에 그랬고, 하지만 뭐 막상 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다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제가 했던 뭐 그런 후기들을 블로그에도 올려놨는데 그거를 보고도 조금 아리까리 하시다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블로그에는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무려 10편의 포스팅을 해가지고 적어놨는데, 셀프 등기를 제가 왜 했냐면은 뭐 당연히 돈이죠. 돈만 많으면 뭐 그냥 법무사한테 돈 주고 맡길 텐데 그게 아깝더라고요. 왜냐면은 너무 비싸. 사실 해보니까 되게 이게 더 비싸다는 걸 느낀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갈 필요가 있나? 본인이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처음엔 좀 너무 비싸가지고 내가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고, 일단 법무사들이 너무 터무니없이 가격을 너무 많이 불러요. 저는 3억짜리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3억짜리 매수를 했는데 50만 원을 달라고 하지 않나. 저는 그 경기도 고양시 능곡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를 했는데 3억짜리 아파트 25평 3억짜리 아파트를 3억 1000짜리 아파트를 매수했는데 뭐 부가가치세 다 포함해서 보수액 소개 이것만 보시면 되거든요. 보통 법무사한테 그 견적서를 받으면은 공과금은 이건 원래 셀프등기 할 때도 내야 되는 거고, 이 옆에 보수액 이게 순수하게 이제 법무사가 먹는 돈인데 보수액 플러스 이제 부가가치세 10%까지 더하면 거의 50만 원이 넘어요. 이거 처음에 이게 원래 이렇게 비싸나? 그래서 좀 알아봤죠. 나름대로 알아봤는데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어떤 데는 뭐 30만 원 받는 데 있고, 어떤 데는 40만 원 받는 데도 있고, 심지어 어떤 데는 법무사 사무실에 속한 그냥 일개 직원, 뭐 법무사가 아니고 그냥 일개 직원인데 어디에 막 광고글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연락을 해봤더니 자기는 법무사도 아니래요. 그냥 법무사 일개 직원인데 법무사에서 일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넘는다고 그거를 이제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제 습득을 한 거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20만 원 달래. 자기가 다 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법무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프로세스를 잘 알고 있고 자기가 다 해줄 수 있다. 그러니까 돈만 달라. 20만 원. 근데 찝찝하더라고. 솔직히 법무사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한테 20만 원 주고 맡긴 20만 원이 뭐 법무사 비용에 비하면 굉장히 싸긴 하지만 그래도 좀 찝찝해서 끝까지 그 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20만 원도 아깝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하기로 했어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별거 없어요, 사실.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은행 대출을 받지 않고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더 수월해요. 대출이 없는 경우에는. 대출을 받아서 하는 경우에는 그 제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것까지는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은행에서 법무사를 끼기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은행 대출이 있는 분들은. 그래서 이제 셀프 등기하면 뭔가 위험한 그런 게 있으니까 아무튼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아파트 셀프 등기 한번 같이 해보시죠. 셀프 등기 하기 전에 준비할 것들이 있어요. 매도인, 그러니까 이제 집을 파는 사람이 준비할 것들은 이제 저희는 이제 매수인 입장이니까 이것들에 대해서는 준비를 저희가 하나도 하지 않아도 알아서 가져옵니다. 그 잔금 당일날. 그러니까 이거를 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매수인이 신경 쓸 게 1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서 매도인이 준비해 와야 될 것들이고, 만약 매도인이 안 가져왔다 그러면 이제 뒤지게 욕을 해야죠. 왜 이거 안 가져왔냐, 똑바로 가져와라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이제 간단하게 그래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차피 이건 저희가 받아야 되는 것들이니까. 등기권리증 원본, 등기 필증, 그리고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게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 이 인감을 찍고 이게 <clears throat> 그 사람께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인감증명서가 있어야죠. 이거 인감증명서에 이제 이름과 서명, 그 매도인이 맞는지 확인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인감도장, 이거는 이제 도장 위임장에 도장을 찍어야 되니까 꼭 이거는 챙겨 올 겁니다, 매도인이. 그리고 하나는 주민등록등본 초본, 이것도 가져올 거고, 이렇게 해서 총 4가지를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준비해야 될 거, 매수인이 준비해야 될 거는 주민등록등본. 이건 뭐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들이 저희가 준비를 하는, 매수인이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서류가. 근데 그거의 발급일을 도대체 언제부터 준비를 하면 되냐. 근데 제 생각은 물론 뭐 3개월 대부분의 이제 오피셜한 그런 서류들은 3개월 미만이어야 돼요. 어디 이런 그 등기 아니더라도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3개월 안에도 뭐 주소가 바뀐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개인적인 그런 개인정보들이 바뀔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건물지에 뭐가 또 바뀔 수도 있고, 그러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면 잔금일로부터 일주일 전부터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가장 최신이고 따끈따끈한 서류이기 때문에 그걸로 꼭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토지대장, 이건 부동산이 챙겨옵니다. 이거는 부동산, 여기서 부동산이 챙겨오는 것들이 토지대장, 대지권 등록부, 이거랑 이제 건축물대장, 이것도 부동산이 챙겨오고, 부동산 거래 신고필증, 이거는 이제 부동산을 제가 매수를 했다 했을 때 그 실거래를 하는 그 실거래를 부동산이 해줘요. 부동산이 해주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필증, 그 서류가 있어요. 그 서류를 부동산이 챙겨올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동산이 챙겨오는 건 이렇게 세 가지인데, 근데 이제 부동산이 챙겨는 오는데 사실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다 이거는 부동산만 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저희도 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다 그냥 제가 뗐어요. 왜냐면은 부동산을 못 믿어서. <laughs> 부동산, 뭐 모든 부동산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일을 대충대충 하는 부동산들이 있어요. 그런 부동산들이 간혹 있기, 저도 이제 뭐 매수는 이게 처음이지만 그동안 뭐 전세나 이런 것들을 좀 살아봤는데, 그때마다 이제 부동산이랑 거래할 때마다 아, 참 이 사람 진짜 대충한다, 일 대충한다, 진짜 날로 먹는다, 이런 부동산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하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가능하면 그냥 본인이 일주일 안에 최신 걸로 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잔금 뭐 전날이라든가 아니면 뭐 전전날이라든가 이렇게 가장 최근 걸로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뽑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부수입인지, 그리고 이제 필증 아까 했고, 등기 신청 수수료 납부 영수증, 국민주택 채권 매입 채권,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이건 작성해야 되시고, 그리고 이제 위임장 이것도 저희가 작성하고 매도인이 인감도장을 꼭 찍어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위임장 없으면 못해요. 가서 가도 이제 안 해줘요. 원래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매도인이랑 같이 가가지고 하는 게 정상인데, 이제 관례상 매도인은 이제 솔직히 집 팔고 땡이잖아요. 그 사람은 집 팔고 돈 받았으면 이제 끝인데 뭘 굳이 따라가서 뭐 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위임장에 도장 찍어주고 네가 알아서 해라. 이제 니네 집이니까 네가 알아서 하고 등기하고 네가 알아서 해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례상 같이 안 따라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실세 납부 확인서, 이거는 컬러 복사하기. 이거는 컬러 복사하라고 어딘가에서 봐서 저도 컬러 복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모든 이제 서류를 컬러 복사해야 되냐 아니면 흑백으로 해야 되냐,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으셨는데, 웬만하면 그냥 컬러로 하세요. 괜히 이게 이제 한 번 뭐 바로 집이 바로 옆에 뭐 등기소나 이런 데가 가까우면 뭐 그냥 가면 되는데, 사실 이제 대부분 이제 매수한 집이랑 현재 지금 살고 있는 집이랑 가까운 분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시간 낭비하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두 번 발걸음 안 하게 웬만하면 컬러로 그냥 하시고, 트집 잡힐 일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이제 에이 뭐 흑백으로 해도 되겠지 그러다가 이제 가서 이거 흑백으로 하면 안 되는데요 이래버리면 또 다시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이제 등기는 이제 당일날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물론 이제 법적으로는 두 달인가 뭐 그렇게 안에만 하면은 두 달인가 이제 취득세를 내고 등기를 두 달 안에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사이에 매도인이 나쁜 맘만 먹으면 무슨 일을 할지 모르죠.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한테 이제 이중 계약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등기는 무조건 당일날 끝낸다. 이걸 꼭 원칙적으로 생각하고 당일날 모두 끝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매매계약서 원본 4본, 이거는 매매계약서 원본 4본이 꼭 필요해요. 원본이랑 4본. 4본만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꼭 원본도 챙겨가야 돼요. 왜냐면 원본을 내야 되거든요, 등기소에. 그러니까 원본을 꼭 챙겨가시고, 우리 공동명의자는 각자 도장을 가져오시고, 그냥 단독이면 그냥 단독 혼자 가져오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신분증 챙기시고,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렇게 준비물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하나하나 해볼 건데, 주민등록등본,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이렇게 세 개를 뽑아야 되는데요. 이거는 정부 서비스, 정부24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 세 개를 전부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주민등록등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뽑아 보셨을 테고, 그리고 이제 토지대장이랑 건축물대장 이 두 가지를 뽑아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부24 들어가셔서 이 토지대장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토지대장 등본 교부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거든요. 두 가지가 있는데 아래 거 대지권 등록부가 포함된 토지대장을 뽑으시면 돼요. 네, 이거를 클릭 신청 누르셔가지고 뽑으시면은 신청을 누르시고 이제 여기 보면은 쭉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등기부 등본이랑 계약서 확인하시고 이런 확인하시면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참고하셔서 이렇게 다 적으신 다음에 이것을 출력하면은 이렇게 토지대장이 나옵니다. 토지대장이 나오고, 요거는 이제 본인이 뽑아 가시고 이제 그 잔금 당일날 부동산이 가져올 건데 그거랑 비교해 보시고 똑같으면 상관이 없고, 뭔가 다르다, 내게 더 최근이다 그러면 본인이 뽑으신 거 쓰면 되고, 부동산이 가져온 게 더 최근이다 그러면 둘 중에 가장 최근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지권 등록부 포함되어 있는 걸로 꼭 뽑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건축물대장, 이것도 똑같이 정부24에서 건축물대장 검색을 하시면은 건축물 대장에 대한 발급 이 서비스가 뜨는데 이걸 또 신청을 하시고, 등기부 등본이랑 이제 매매 계약서 참고하셔가지고 쭉 적으시고, 대장 구분에는 집합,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 했어요. 아파트는 아파트, 그리고 일반 단독주택이면 일반 하시고, 대장 종류는 전유부 꼭 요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전유부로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똑같이 이것도 뽑으면 이런 식으로 집합 건축물 대장이 나옵니다. 전유부라고 써 있는 걸로 확인을 하시고, 예, 쭉 보시고 이상이 없다 싶으면 된 거예요. 두 번째 페이지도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가지 서류는 뗀 겁니다. 얘랑 얘랑 얘 이렇게 벌써 세 개가 통과했죠. 세 개를 뗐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수입인지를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건 없는데 이제 정부수입인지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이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정부 수입 인지를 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 세무서 가서 하셔도 되지만 모든 서류는 다 인터넷으로 가능합니다. 다 인터넷으로 가능하니까 그걸 전부 출력만 하셔서 바로 당일날 은행 또는 구청 이런 데 안 가시고 바로 등기소 가서 제출한 서류 바로 그냥 내면 끝이에요. 그냥 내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인터넷으로 다 준비하면은. 그래서 처음에 딱 들어가시면 이제 종이문서, 전자수입인지, 전자문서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왼쪽 거 선택하시고 그다음에 구매 누르시고 인지세를 내라고 돼 있는데 이제 저는 3억 1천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15,000원을 내면 됩니다. 15,000원. 그리고 건수는 하나. 여기 보시면은 적어놨지만 1억에서 10억 이하의 경우를 매수했을 경우 그럴 때는 15만 원을 내면 돼요. 아, 15,000원 아니라 15만 원이군요. 15만 원. 그리고 10억 이상 초과한 아파트나 뭐 주택을 구매하실 경우는 35만 원. 그리고 1억 미만 인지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네, 요거 참고하시고 1억 미만의 뭐 빌라나 뭐 이런 것들 매수하셨을 때 인지세를 따로 내지 않으셔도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매하고 딱딱딱딱 해서 15만 원 결제하고 발급하시면 바로 이렇게 정부 수입 인지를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15만 원 냈고요. 간단하죠? 네, 여기까지 간단합니다. 네, 간단하고 그 다음에 할 게 뭐죠? 부동산 거래 필증. 부동산 거래를 이제 실거래를 신고를 하잖아요. 뭐 전세도 이제 신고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뭐 매매할 때도 신고를 하는데 이제 보통 부동산들이 신고를 해줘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신고를 했으면은 거래 이제 필증을 뗄 수가 있거든요. 그 필증을 뗄 수가 있어서 그거를 꼭 떼가야 돼요. 이것도 부동산이 가져오는데 이것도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뽑았습니다. 그냥 뽑기만 하면 되거든요. 사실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이거는 국토교통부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일단 로그인 하시고 공인인증서 꼭 필요해요. 모든 웬만한 이제 정부에서 정부기관 서류를 떼려면 공인인증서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집에 컴퓨터가 없거나 아니면 프린트가 없을 경우 그럴 때 이제 PC방을 가시잖아요. PC방 가실 때 꼭 USB에 공인인증서 꼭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처음 화면에 들어가면은 옆에 보면은 이제 시군별 거래 신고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본인의 시도 누르시고 이제 시군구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화면에 부동산 거래 신고 이력 조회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제 신고 이력 조회에 검색을 이제 언제 신고했는지 이제 그 신고일을 대충 이제 계약 날로부터 한 달 이내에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현재. 그러니까 이제 신고일을 이제 대략적으로 계약 날부터 이렇게 한 달로 해서 하면은 신고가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신고 이력 조회가 뜨고, 아니 근데 분명히 한 달 안에 해야 되는데 부동산이 안 했다. 조회를 했는데 이게 안 뜬다. 그러면 아직 부동산이 신고를 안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부동산한테 전화해서 따지셔야 돼요. 왜 신고 안 했냐? 신고해라. 빨리 하셔서 신고를 해야지 이게 조회가 뜨거든요. 그러면 이걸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오면은 요거를 필증 인쇄 여기 이렇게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부동산 거래 계약 신고 필증이라고 해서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장 나왔어요. 이렇게 두 장 나왔어요. 뒷장에는 뭐 매수인, 공인중개사 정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첫 장을 보시면 이렇게 확인할 것들은 계약서와 이제 등기부 등본과 요게 맞냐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매도인, 매수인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총 네 가지, 다섯 번째군요. 다섯 번째 서류를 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기신청 수수료 납부 영수증을 떼야 됩니다. 등기신청 수수료 납부 영수증은 이제 인터넷 등기소 가면 뗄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인터넷 등기소를 갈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시고 또 로그인 하셔야 되고 회원가입을 필수입니다. 여기 회원가입이 돼야지 로그인이 가능해요. 일단 회원가입 하시고 로그인 하십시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전자납부에 보시면 로그인한 후에 전자납부 보시면 이제 부동산의 등기 신청 수수료 전자납부가 있어요. 이제 등기를 이제 할 때 수수료를 저희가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여기 인터넷 등기소에서 미리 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등기소 가서 뭐 거기서 직접 내실 수도 있는데 이것도 미리 해가면 시간 절약이 되니까 당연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들어가서 보면 이제 납부 정보 옆에 보면은 납부 정보 작성 및 영수증, 영수필 확인서 출력 요거를 누르시고, 누르신 다음에 이제 신규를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등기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향 등기소를 이용했거든요. 이제 고향 등기소를 선택을 했고, 이제 본인이 이제 매수할 물건 소재지에 있는 등기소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 근처에 있는 등기소 선택하신 다음에 납부 금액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 수수료 액표를 누르시면 본인이 얼마 내야 될지에 대한 이 수수료 액이 있어요. 얼마짜리 매수를 했으면 얼마를 낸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15,000원이라서 15,000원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작성 건수는 한 건, 그리고 이제 저의 이름 나와 <laughs> 있고, 네, 주민등록번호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저장 후 결제를 누르시면 이제 어떻게 결제할지 신용카드 체크하시고 납부 금액 나오고 카드 종류 이렇게 나온 다음 나옵니다. 요거 그냥 쭉쭉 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납부하셨으면 이제 다시 여기 다시 돌아가셔서 누르시면은 아까는 작성을 했고 이번에 이제 결제 완료된 납부 정보가 있습니다. 이제 결제 완료된 게 여기 조회를 딱 해보시면 뜨는데 여기서 요거를 출력을 하면 돼요. 요거를 출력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절취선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본인이 납부자 보관용, 요거는 본인이 여기 똑 잘라가지고 반 찢어서 똑 잘라서 요거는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거, 그리고 요거 위에 요거는 등기소에 제출하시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등기 신청 수수료 납부 영수증까지 발급을 했고요.